안티고네와 크레온의 딜레마. 크레온과 안티고네라고 하는 신화의 주인공들의 사례를 보면서 오늘의 우리 리더십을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한다. 크레온은 오이디푸스 왕의 처남이요 안티고네는 오이디푸스 왕의 딸이다. 오이디푸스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주인공이니 당연히 크레온은 안티고네의 외삼촌이긴 하지만 오이디푸스에게도 외삼촌이 되는 사람이다. 안티고네는 오이디푸스 왕의 딸이긴 하지만 동생도 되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한 가족과 같은 관계라는 얘기다. 크레온은 대단히 원칙주의자이고 소신이 넘치는 사람으로 국가를 굳건히 하려는 열정에 넘치는 지도자다. 이에 반해서 안티고네는 여성답게 인정 많고 효성이 지극한 여인이다. 오이디푸스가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알아차린 순간 수치심과 자괴감으로 스스로 자신의 눈을 찔러 장님이 되고 나서 왕위를 버리고 테베 왕국을 떠나 유랑의 길에 나선다. 효심이 강한 안티고네는 눈먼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함께 유랑 생활을 하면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핀다. 그러나 얼마 안 가 아버지가 돌아가자 안티고네는 고향으로 돌아온다. 그러나 고향은 그가 그리던 고향이 아니었다. 오빠 둘이 왕권을 놓고 사생결단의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중이었다. 두 형제가 일 년마다 번갈아 가면서 왕권을 수행하기로 한 약속을 해놓고 형이 약속을 어기자 동생은 외국으로 도망을 갔다가 군대를 끌고 와 형에 도전한 것이다. 오랜 동안 싸웠으나 승부가 나지 않았다. 할 수 없이 두 형제가 일 대일로 맞붙어 결판 내기로 했다. 죽기 살기로 싸운 결과는 형제 모두가 죽는 길밖에 없었다. 왕이 없어진 테베에서는 할 수 없이 잠시나마 전날의 왕이었던 크레온이 다시 왕위에 올라 사태를 수습하게 된다. 크레온은 왕위에 있었던 형의 시체는 정중하게 매장하도록 지시하였다. 그러나 외국으로 도망을 가 군사를 이끌고 침략해온 동생의 시체에 대해서는 매장금지 명령을 내렸다. 이와 함께 이를 위반한 자에 대해서는 사형을 처한다는 무시무시한 포고령을 발표하였다. 인정 많고 효심이 두터운 안티고네는 들판에 버려져 있는 둘째 오빠의 시체를 두고 볼 수가 없었다. 더욱이나 죽은 사람의 안식인 장례 행사도 못하도록 한 처사에 대해 분개하면서 아무도 모르게 혼자서 시체를 매장하기로 결심하였다. 그러나 불행히도 매장 순간에 발각되어 체포되었다. 이 소식을 들은 크레온의 아들이면서 안티고네의 약혼자인 하이몬이 달려와 아버지인 왕 크레온에게 매달리면서 용서해주기를 하소연한다. 그러나 원칙주의자인 크레온은 들은 척도 하지 않으면서 국법을 고의로 어겼다는 이유로 안티고네를 생매장하라는 명령을 내린다. 잠시 후 신의 뜻을 전하는 예언자가 나타나 안티고네의 뜻대로 해주지 않으면 하이몬이 죽을 것이라고 예언을 한다. 그때에서야 할 수 없이 크레온은 지금까지의 태도를 바꾸어 안티고네를 풀어주고 오빠의 매장과 장례식을 치루어 주도록 지시하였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다.
안티고네도 하이몬도 스스로 목숨을 끊은 뒤였던 것이다. 이 작품은 논자와 평자에 따라 다각적이고도 다층적으로 해석되어 온 고전임이 분명하다. 그러나 필자는 이 작품을 지도자의 리더십이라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어 해석해 보고 싶다. 어느 한 인간도 자신이 처한 정치적 딜레마를 극복하는 데에 성공하였다고 보여지는 사례는 그리 흔치 않다. 오이디푸스처럼 자신의 딜레마를 회피하기 위한 노력이 오히려 운명적으로 더 깊은 딜레마로 빠진 경우도 있지만 안티고네나 크레온의 경우에 있어서는 경우가 조금은 다르다고 보여진다. 형의 권력을 뺏기 위해 외국 군사를 동원하여 쳐들어온 동생의 행위는 분명히 반역이다. 반역자의 시체를 정중하게 장례를 치루어 줄 수는 없는 일이다. 그러기에 안티고네는 의도적으로 국법을 어긴 사람으로 당연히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이요, 크레온은 국법을 엄격하게 집행한 사람으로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역량의 지도자로 평가받아 마땅할 일이다. 누가 보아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일반 상식이다. 그러나 이러한 상식에는 많은 모순을 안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국법을 어기면서까지 오빠의 시체를 매장하고자 하는 안티고네에게도 죽느냐 사느냐의 딜레마가 없지 않았겠지만 모든 지도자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딜레마는 아무래도 왕인 크레온의 어깨에 걸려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이는 안티고네의 인간적 행위에 대한 동정이냐 아니면 국법의 위험에 대한 준수이냐에 대한 양자택일적인 딜레마가 주어진 것이다. 크레온은 갈등 속에서 외쳤다. 만일 내가 내 집안의 반역자를 용서한다면 어찌 집 밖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단 말인가. 집안에서 의로운 사람이라야 정의로운 국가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 멋대로 법을 어기거나 왜곡하는 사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그러자 그의 아들 하이몬 또한 약혼녀에 대한 사랑과 부왕에 대한 존경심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이렇게 호소한다. 아버지 노여움을 거두시고 생각을 바꾸십시오. 아버지의 생각만이 유일하게 옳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인간은 완벽한 지혜를 갖는 것이 최선이지만 그런 일은 드뭅니다. 그러기에 현명한 충고에 기꺼이 귀를 기울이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러나 크레온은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안티고네의 처형만을 고집하였다. 이에 안티고네 역시 신법과 인간의 법 사이에서의 심리적 갈등 속에서 이렇게 항변한다. 저는 당신과 같은 인간이 만든 법이 신이 만든 불가변의 불문율을 능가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문율은 어제 오늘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도 영원히 적용될 것입니다. 국법을 어길 수밖에 없다는 논리를 자연법 정신으로 설명한 것이다. 불가피한 양자택일의 기로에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는 것은 지도자의 숙명이다. 그러나 숙명적으로 주어진 딜레마를 어떤 방식으로든 현명하게 풀어가는 것이 곧 리더십이다. 어떤 이는 안티고네에 대한 가혹한 처사 때문에 역사는 크레온을 전제군주나 독재자로 분류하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동양의 법가적 입장이나 국가론적 견지에서 보면 크레온의 경우는 온전히 정당하다. 그러나 문제는 그러한 선택을 사람들은 정당하냐 정당하지 하지 않느냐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오히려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갖는 동정심과 보통 사람들의 상식으로 납득할 수 있는 여유로움에 더 많은 점수를 주고 있다는 사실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하면 지도자의 덕목은 고집스럽게 타협을 거부하면서 자기 정당성에 대한 과도한 확신을 통해 나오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다. 오히려 위의 사례와는 반대로 사람들은 크레온이 안티고네의 하소연을 좀 더 긍휼히 여기고 아들 하이몬의 충고에 좀 더 귀 기울여 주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을 마음속에 품고 있을는지도 모를 일이다. 이런 사정을 보면 어떤 이가 말한 것처럼 한 지도자의 가장 훌륭한 장점은 그 지도자에게 있어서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은 고금의 진리라 여겨진다. 이렇게 본다면 지도자의 덕목 중에서 원칙의 고수는 어쩌면 소화병적 하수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한다. 오히려 언제든지 타협할 수 있는 귀와 입과 생각을 열어놓고 있는 지도자가 진정한 지도자라 할 것이다. 군자불기의 참뜻이 바로 여기에 있지 않겠는가. 김중희 초대 환경부 장관.